일월 팔일 상한가 급등주 정리. 먼저 오늘의 상한가 종목과 이유. 인베니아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대규모 공급 계약 모멘텀 지속으로 오연상. 뷰티스킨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로 이틀 연속 상한가. 다원넥스뷰 삼성전자 사상 최대 실적 발표 반도체 모멘텀. 모베이스전자 로봇 자동차 부품 테마 로봇 value chain 기대. 에이치엠넥스 자회사 광온도 센서 마이크론 품질 테스트 통과. 계양전기 현대트랜시스와 로보틱스 모듈 공급 계약. 빛과전자 광트랜시버 개발 완료 씨비 발행 모멘텀. 성문전자 현대차 미국 판매 호조 기대. 협력사 부가. 솔디펜스 자사주 십억 원 취득. 방산 테마 강세. 이상 상한가 구 종목이었습니다. 다음은 테마별 급등주 정리 종목명만. 비만치료제 테마 지투지바이오, 디앤디파마텍 반도체 테마 가온칩스, 주성엔지니어링, 제약바이오 테마 셀루메드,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삼익제약, 파로스아이바이오, 우주항공 테마 이노스페이스, 루미르, 제노코, 쎄트렉아이, 에이피위성, 로봇 자동차 부품 테마 유진로봇, 링크솔루션, 아우토크립트, 방산조선 테마 동일스틸럭스, 에스코넥, 기타 개별 모멘텀 더핑크퐁 컴퍼니, 이브이 첨단소재, 강남 제비스코. 오늘 시장은 실적, 로봇, 우주, 방산 테마가 동시에 움직인 하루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